예, 안녕하세요. 918회차 로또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굉장히 스피드하고 짧게 또 설명드릴게요. 보시면은 저번 917회차 동일코스 나왔고, 2월수, 여기서 2, 3수, 없는 데에서도 2, 3수 이렇게 나왔었죠. 그리고 이번 918회차는 저번 주 917회차 당첨번호가 1번, 3번, 23번, 24번, 27번, 43번, 34번 보너스로 나왔죠. 보시면은 1번하고 43번 다음 끝나는 회차 보여드릴 건데, 보시면 동일 끝수 또 100% 있더라고요. 보시면은 예, 여기까지 동일 끝수 다 있죠. 그래서 동일 끝수 요번에도 당연히 챙겨 가셔야 될 것 같고요. 2월 끝수 주황색으로 표시해 놓은 거 이렇게 보시면은 1번 1끝, 12번 2끝, 14번 4끝, 10번 0끝 해서 이렇게 나왔죠. 이 2월 끝수 주황색 끝수들이 1끝, 3끝, 4끝, 7끝 여기에서 또 2, 3수가 나올 거고, 없는 끝수가 0끝, 2끝, 5끝, 6끝, 8끝, 9끝에서 또 3, 4수가 나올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거 참고하시면서 끝수 잡는 거 좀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, 보시면은 뭐 특별히 네, 요거까지만. 그리고 이오스 보여드릴게요. 네, 저번 주 각 칸에서 이렇게 나왔을 때 24번하고 27번 이렇게 나왔죠. 이번 918회차도 또 각 칸에서 한두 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, 노란색으로 이렇게 색칠해 놓은 거는 중복수예요. 35번, 24번, 23번, 30번, 34번 이렇게 지금 44번까지 이렇게 중복수로 있었기 때문에 각 칸에서 한두 수만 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제외수 보여드릴게요. 네, 저번 주 제외수 엉망이었죠. 아, 짜증이었는데 이번 918회차는 제외수 또 신중하게 봤어요. 2번, 9번, 29번, 41번이 제외수더라고요. 그러니까 4개밖에 없으니까 또 여기 올킬 할 것 같아요. 아, 이번 918회차 꼭 대박나시고요. 이번 주는 꼭 <laughs> 1등 되시는 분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